남자 친구는 없어요?
왜 없어 있지?
있어요? 아,
활력소가 노인네하고 만나는 것보다 나보다 어린 남자하고 만나니까 생겨.
음. 그건 당연하지. 길을 받아야 되니까.
나보다 어린 남자. 나보다 어린 남자.
해야 되니까. 몇 년 어려요?
한 대여섯 살 어리지.
대여섯 살 어리면 80 정도. 그분 건강해요?
산에도 올라가. 왜? 손 잡으려고.
아, 손잡고 올라가고.
자, 여기 좀 잡아줘.
음.
잡아주면 그거 자꾸 안 놔, 내가.
어.
그 사람은 손을 빼려고 애를 쓰는데 내가 꽉 잡으면 아!
뺄라고 그래? 오호. 꽉 잡아. 어.
그러고 끝까지 올라가.
아.
그리고 또 그냥 노래방도 가고 또 나이트클럽에도 가고 흔들고 흔들고.
어. 어. 어디 더 이뻐지려고 손은 한 번도 안 댔어요?
아니, 좀 흰머리 나오는 건 이렇게 좀 되지만
아니, 10만원이랬죠. 아니, 이마에 주름이 하나도 없어. 뭐 좀 많은 것 같은데. 어떻게.
얼굴은 아직까지 뭐 그렇게 쭈글쭈글 오진 않아.
아, 아니, 피부가 너무 좋으셔가지고.
근데 지금은 이렇게 젊은 남자하고 많이 다니니까 활력소가 생기니까 얼굴도 젊어지는 것 같아.
아하. 아. 제가 무슨 한번 딱 기를 좀 드릴게요.
오우, 야, 전기가 통한다.
아. 자.
오, 야, 좋다, 좋아.
이 젊은 기를 더 받으시죠. 예.
됐어. Thank you.
네, 됐어요. 아, 예.
오, 야, 좋다, 좋아.
이 젊은 기를 더 받으시죠.